요셉과 형들의 운명적 재회. 절망의 시작. 야곱의 결단. 가나안 땅을 휩쓸고 지나간 기근의 그림자. 메마른 대지 위에서 야곱은 절망 속에 서 있었다. 곡식 창고는 텅 비었고 가족들의 생존이 벼랑 끝에 내몰린 순간이었다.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의 음성이 침묵을 가르며 울려 퍼졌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희미한 희망의 빗줄기가 보였다. 저 멀리 애굽에는 아직 곡식이 남아있다는 소문이 들려왔던 것이다. 애굽으로 가라. 그곳에서 곡식을 사와라. 그래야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한다. 운명의 여행 형들의 애굽행. 요셉의 열 형제가 길을 떠났다. 하지만 막내 베냐민만은 아버지의 품에 남겨두었다. 한번 잃어버린 요셉의 기억이 야곱의 마음을 짓눌렀기 때문이었다. 애굽 땅에 도착한 그들은 알지 못했다. 자신들의 운명이 얼마나 극적으로 바뀔 것인지를. 충격의 순간 재회의 아이러니. 애굽의 총리 앞에 엎드린 형들. 그들의 눈앞에 서 있는 인물이 바로 그 요셉임을 꿈에도 몰랐다. 요셉은 한눈에 그들을 알아보았다. 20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형들의 모습은 기억 속에서 생생히 되살아났다. 하지만 그는 냉정하게 감정을 억눌렀다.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차갑고 엄한 목소리. 어린 시절의 꿈이 떠올랐다. 형들이 자신에게 절하던 그 예언적 꿈이 지금 이 순간 현실이 되고 있었다. 시험의 시작. 정탐꾼 누명. 너희는 정탐꾼들이다. 요셉의 선고는 천둥소리처럼 형들을 덮쳤다. 그들은 필사적으로 항변했다. 하지만 요셉의 마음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않으면 너희는 결코 이곳을 떠날 수 없을 것이다. 감옥의 차가운 벽 안에서 사흘을 보낸 형들. 그들은 비로소 과거의 죄악이 되돌아왔음을 깨달았다. 양심의 고백 묻힌 진실의 폭발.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감옥 안에서 터져나온 형들의 참회. 20년 전 그 끔찍했던 날의 기억이 생생히 되살아났다. 요셉이 구덩이에서 애걸하던 그 절규, 그 절망에 찬 눈빛이 지금도 그들의 가슴을 찢어놓고 있었다. 르우벤의 절규가 울려 퍼졌다. 내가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않았더냐. 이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요셉은 통역자 뒤에 숨어 이 모든 것을 듣고 있었다. 형들이 자신의 말을 알아듣지 못한다고 생각한 채로 감정의 폭발 숨겨진 눈물. 요셉이 자리를 피해 울었다.
20년 동안 억눌렀던 감정이 한순간에 터져나왔다. 복수심과 그리움, 분노와 사랑이 격렬하게 교차하며 그의 심장을 뒤흔들었다. 하지만 그는 다시 돌아와 냉혹한 총리의 가면을 썼다. 시므온을 결박하여 인질로 삼았다. 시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신비한 조치 되돌려진 은전. 곡식을 가득 채운 자루마다 각자의 돈을 다시 넣어주었다. 이것은 단순한 호의가 아니었다. 더 큰 시험의 서막이었다. 공포의 발견. 여관에서의 충격. 내 돈이 도로 들어있도다. 여관에서 자루를 연 한 형제의 비명. 그 순간 모든 형제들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공포와 불안이 그들을 엄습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 리 없었다. 무언가 더 큰 운명의 손길이 그들을 조종하고 있음을 직감했다. 절망의 귀환 야곱의 한탄. 가나안으로 돌아온 형들이 모든 사실을 고백했을 때 야곱의 세계는 무너져 내렸다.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잃었고 이제 시므온마저 애굽에 붙잡혀 있다. 그리고 이제 베냐민까지 내어달라고 한다니. 집안에 쌓인 곡식 자루들을 열어보니 모든 자루에서 돈뭉치가 쏟아져 나왔다. 이 기이한 현상 앞에서 온 가족이 전율했다. 마지막 거부 아버지의 절규. 르우벤이 자신의 두 아들을 담보로 내세우며 간청했지만 야곱의 답은 단호했다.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베냐민은 이제 유일하게 남은 라헬의 아들이었다. 만약 그마저 잃는다면 자신의 흰머리는 슬픔 속에서 무덤으로 내려갈 것이었다. 운명의 수레바퀴가 돌아가고 있었다. 과거의 죄악이 현재를 뒤흔들고 미래를 향한 길은 점점 더 험난해져만 갔다. 이것은 끝이 아니었다. 더 큰 시험과 더 놀라운 반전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